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이원욱 의원은 십오일 오전 국회 정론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갖고 전날 최경환 부총리의 취업 청탁 의혹 반론 보도 자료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전날 이 의원은 이천십오 년 중기청 국정감사에서 최경환 의원실에서 사 년간 인턴 비서로 있던 황모 씨를 취업 청탁, 중소기업진흥공단에 불법 합격시킨 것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최 부총리의 시월 종합국감 증인 출석을 요구했습니다. 이 의원의 문제 제기에 이어 최 부총리는 반론 보도 자료를 통해 청탁 사실을 부인했지만 해당 직원인 황모 씨가 인턴 비서로 사 년간 근무했던 사실은 인정했습니다. 이 의원은 기자회견문을 통해 최경환 부총리의 반론 보도 자료에는 이러한 의혹들을 해결할 수 없는 그 어떤 것도 없었다며 시월 종합국감의 증인으로 출석, 이러한 의혹들을 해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